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마루입니다. 오늘은 이 두 친구와 함께 콜라 멘토스 챌린지를 할 건데 기대가 됩니다. 자, 기대가 됩니다. 장난이고요. 자, 그러면은 소개 한번 해주시죠.
안녕하세요. 저는 태인TV의 태인. 저는 래퍼 정우예요.
자, 그러면 오늘 이 두 친구와 함께 재미난 챌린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이렇게 콜라 들고 왔습니다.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, 이 아이는 스트롱 콜라예요. 가위가위보에서 진 사람은 일반 콜라 말고 이 스트롱 콜라로 할 겁니다. 그리고
멘토스를 몇 개 할래요? 두 개 하죠. 두 개, 네 개.
5개 갑시다.
4개 4개. 아, 5개.
<laughs> 5개.
5개 합시다 그럼.
자, 그리고 가위가위보 정해야죠.
아, 떨리는데 이거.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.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
태인TV 태인씨가 스트롱콜라를 마시게 됐네요.
<laughs> 자, 그러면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거 먼저 드릴게요.
저희가 날이 덥기 때문에 지금 아이스크림 굉장히 먹고 싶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걸 제일 오래 못 버티는 사람이 아이스크림을 사기로 정했어요.
누가 아이스크림을 사게 될지 궁금하네요. 자, 그러면 콜라를 열어주시고. 오!
뭐야. 왜 그래.
왜 그래 왜 그래?
깜짝 놀랐네. 자, 그러면 멘토스를 넣어주시고 3, 2, 1, 고! 자, 누가 먼저 뱉었지? 나 먼저 뱉었나? 나 먼저 뱉었나?
마음속에 뱉은 것 같은데?
누구 먼저 뱉었어?
바로 먼저 뱉은 것 같은데요?
와, 안 뱉었습니다. 와, 여러분 이거 카메라 확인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 진짜 카메라 판독을 해봤는데 제가 0.1초 차이로 졌습니다. 이래서 괜찮습니다, 여러분. 이 두 친구 앞으로 유튜브 열심히 한다고 하니까요. 제가 댓글에 링크 써놓을 테니까 한번 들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전 태인TV의 래퍼 정우, 저는 태인TV의 태인입니다.
네, 이상 말할 거예요. 추천, 구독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자, 고르세요.